이번 한 주간 라오스를 잘 다녀왔는데 라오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아, 이제 검사하잖아요. 여권 검사 뭐 하는데 뭐 다들 공항마다 다 제복을 입지만 라오스는 이 군복 같은 것을 다 입고 있어서 어, 긴장을 했는데 음, 아, 여기가 사회주의 국가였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사회주의 국가가 많지 않은데 이 라오스는 사회주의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로 들어갔더니 곳곳에 불상이 많아. 이 사회주의 국가에는 종교가 없다 생각했는데 라오스에는 절과 불상이 많아서 아, 이 라오스는 불교의 나라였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라오스 이곳저곳을 보면서 느낀 것은 와, 엄청 가난하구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라오스가 굉장히 가난한 것들을 보게 되고 학생들도 공부하는 별, 데는 별 관심이 없다고 하는데 아, 공부해봤자 뭐 취직도 안 되는데 라오스에는 공장이 거의 없고 또 땅도 척박하기 때문에 참 백성들이 가난하게 살고 있고 소망도 없어 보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젊은이들이 꿈이 있겠지. 그래서 라오스 젊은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꿈, 직업, 이게 뭔가를 좀 찾아봤더니 일 등이 뭐냐면 라오스 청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업 일 위. 그러니까는 여행 가이드가 써 있어요. 여행 가이드. 아마 자기 주변에 제대로 직장생활하고 뭐랄까 월급도 또박또박 받고 또 활력 있게 사는 사람 중에 아마 여행 가이드가 있었는지, 야, 나도 저 여행 가이드 했으면 좋겠다. 외국말도 하고 많은 사람들도 이끌면서 멋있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 위가 여행 가이드, 이 위가 뭔가 봤더니 의사, 간호사. 이 라오스에는 사고가 많고 환자가 많고 고통하는 사람이 많아서 아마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겠죠. 근데 가난하니까 병원비 준비 못해서 제대로 치료받지 못한 가족도 있다 보니까 내가 의사가 돼서 간호사가 돼서 우리 가족을 돌봐야지 라는 생각에 아마 의사 간호사가 많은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꿈이라는 건 사실 공짜죠. 내가 대통령이 되겠다. 내가 뭐 유엔 사무총장이 되겠다. 뭐 꿈은 꾸는 거야. 뭐 누가 뭐라고 하지 않죠. 그렇지만 사람들이 나름대로 꿈을 꿀 때 좀 현실 가능성 있는 것들을 꿈꿉니다. 내 주변에 모델을 찾기도 하죠. 저분처럼 되고 싶다, 이것처럼 하고 싶다, 이런 꿈을 꾸게 되는데 아, 라오스 청년들은 이런 꿈을 꾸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 궁금해서 우리 요즘에 우리 젊은이들은 어떤 직장을 선호하나 봤더니 일 위가 아이티, 에이아이 관련 전문가가 되는 게 일 위, 이 위는 의사, 변호사가 이 위, 삼 위는 유튜버가 되는 게 삼 위, 사 위는 공무원 되는 게 사 위. 아마 우리 시대의 또 상황을 반영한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라오스 사역 중에 우리가 농아학교 사역을 했는데 농, 농아학교, 한국 선교사님이 세운 농아학교에 뭐 선물을 잔뜩 가져가서 전달도 하고 식사 대접도 하고 뭐 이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라오스의 곳곳에 참 어렵고 힘든 가정을 보다가 이번에 농아학교를 가진 거잖아요. 지금 평상시 정상적인 가정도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소망 없는데 이 농아학교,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아이들이 먹고 자고 하는 그런 학교에 가니까 아, 좀, 아, 좀 마음이 좀 무거웠어요. 또 가는 길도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어떨까 하고 이제 무거운 마음으로 갔는데 막상 학교에 딱 들어서니까 학교가 분위기가 환해요. 아이들 표정도 얼굴도 환해요. 야, 오히려 이 아이들 표정이 더 밝네 이러면서 그 아이들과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선물도 전해주고 뭐 사진도 찍고 이런저런 아이들이 공연도 보고 뭐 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제 그 아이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합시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시작했는데 기도합시다 할 때 애들이 뭐 이것저것 하다가 기도합시다 그러니 갑자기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야. 쫙 기도합시다 그러는데 이러고 쳐다보는 거야. 다 뭐 하는 거예요? 옆에서 수화하는 선생님을 보는 거죠. 이거 뭐 하는 거야? 순간 당황했는데 아, 얘들은 지금 기도를 보는구나. 얘들은 기도를 들을 수 없어서 지금 기도를 보고 있구나. 아, 근데 얼마나 집중하여서 기도를 보고 있는지. 야, 이렇게 기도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이 아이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지. 주변은 불교 국가고 주변은 사회주의 나라고 주변은 가난하지만 이들 가정도 가난하겠지만 지금 이 기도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들 가운데 소망이 있겠구나. 어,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그러면서 이 농아학교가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꿈이 있으면 인생 사는 게 달라지죠. 학생들이 목표가 분명하면 예, 시간 할애도 열심도 뭐 관심도 참 긍정적으로 집중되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꿈, 꿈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내가 만든 꿈이 있어요. 나는 우주비행사가 될 거야. 나는 대통령이 될 거야. 내가 세운 꿈이 있어요. 그 꿈도 귀하죠. 왜? 그 꿈을 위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룰 수 있으니까. 근데 또 다른 꿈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만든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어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한 번도 어, 좋다고 여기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 있어요. 주변 사람들도 야, 그게 뭐 별로라고, 대단치 않다고, 왜 그런 꿈을 꿨냐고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 있어요. 그걸 계시적인 꿈이라고 하기도 하고 영적인 꿈이라고 하기도 하고 비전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 그런 꿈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요셉이 그런 하나님이 주신 꿈, 한 번도 자기가 생각해 보지 못한 그런 꿈들을 요셉이 꾸는 것들을 보게 되죠. 성경에는 많은 곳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꿈 꾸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고, 그 꿈이 그냥 개꿈이 아니라 영적인 어떤 의도가 있는, 영적인 뜻이 있는 그런 꿈들을 허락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죠. 요한이 꿈을 꿨어요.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보여줬어요. 사 장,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이, 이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니, 근데 그 꿈은 하나님의 계획이며 그 계획을 하나님이 어떻게 이룰지를 보여주는 꿈이죠. 너는 이 꿈을 믿고 받아들이고 선포하고 이 꿈에 동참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꿈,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을 내가 내 것으로 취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비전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 대통령이 될 거야, 이거를 성경에서는 비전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여준 꿈에 내가 동참하는 것을 비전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꿈은 특별한 꿈처럼 성경으로 기록된 꿈이 있지만 개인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시므온 사람도 그런 꿈을 꿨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육 절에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오늘 꿈을 꿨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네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거야, 이런 말씀을 들은 거예요. 아마 그가 자기 친구한테 얘기할 수 있겠죠. 야, 나 어저께 엄청난 꿈을 꿨어. 하나님의 계시의 꿈을 꿨어. 뭐, 뭔데? 글쎄 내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만난대. 아마 친구들이 개꿈 아니야 개꿈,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야. 니까짓 게 뭐라고 너한테 그 메시아를 만나는 꿈을 꾸냐. 그런 계시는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이런 분들이 꾸는 거지, 니까짓 게 뭐라고 그런 꿈을 꿀 수 있겠어? 라고 핀잔을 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분의 뜻과 마음을 알려주실 때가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우리 안에 성령이 있으면, 예, 하나님 우리에게도 놀라운 계시의 꿈을, 비록 얘기할 때 다른 사람이 믿지 않을지 몰라도 놀라운 계시의 꿈을 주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요셉이 그런 꿈을 꿨습니다. 도대체 요셉이 다른 형제보다 뭐가 낫기에 다른 형제한테는 꿈을 안 줬는데 왜 요셉한테만 꿈을 줬을까요? 나이도 어리고 장자도 아니고, 그리고 뭐 믿음이 좋다고 아직 판명되지도 않은 그런 상태에서, 이유는 몰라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니까 아마 요셉의 중심이 하나님 마음에 맞았는지도 모르겠죠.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해당되는 일인데, 어쨌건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놀라운 꿈을 허락해 주셨고, 요셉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놀라운 꿈을 꾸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부어지면 우리가 예언을 하고 꿈을 꾸게 될 터인데, 이거는 특별한 사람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에게, 성령을 소유한 자에게 경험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어느 날 영적인 계시적인 꿈을 꿀 수가 있겠죠. 이 꿈을 우리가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 이 꿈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분이, 어떤 권사님이, 목사님 저요 어저께 특별한 꿈을 꿔가지고요, 예, 그래서요 로또 샀어요. 그런데요 꽝이에요 이러더라고요. 하여튼 특별한 꿈을 꾸면 하여튼 우리 로또를 사려고 하는데 꼭 그렇게 하지 말고 특별한 꿈이라고 여겨진다면 물어봐야지 하나님께. 하나님, 이 꿈 뭐예요? 왜 꾸게 하셨어요? 여기 하나님 뜻이 담겨 있나요? 내가 뭘 알아야 되나요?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죠. 물론 개꿈일 수 있죠. 개꿈이면 하나님 말씀 안 하시겠지만 영적인 꿈이라면 하나님이 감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특별한 꿈을 꿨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 가끔 전화 오시는 분이 계세요. 목사님, 제가 특별한 꿈을 꿨는데요, 이게 보통 것 같지 않아요. 목사님 해석해 주세요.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묻죠. 먼저 주님께 물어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저한테 오세요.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하는데, 예, 하나님이 주신 거는 하나님이 알아요. 얘가 이 꿈을 뭔지 모르겠지. 아, 아, 뭔지 모를 꿈을 주신다고. 왜? 물어보라고. 근데 안 물어봐. <laughs> 하나님이 이게 모를 텐데, 그거 아, 모를 텐데 안 물어보네 이러신단 말이에요. 이상한 특별한 꿈을 꿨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특별한 꿈, 영적인 꿈을 우리가 함부로 다루면 안 돼요. 아무하고나 이거 공유하면 안 돼요. 지금 요셉이 꿈을 꿨어요. 삼십칠 장 오 절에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특별한 영적인 꿈을 꿨는데, 계시적인 꿈을 꿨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형들한테 자랑했는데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는 거예요. 왜? 형들은 지금 이 꿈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고, 이 꿈을 가지고 영적인 대화를 나눌 준비가 안 돼 있고, 니까짓 게 무슨 그런 영적인 꿈이라 그래. 말도 안 되는 꿈을 꿔가지고 이렇게 핀잔을 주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마라. 왜? 그들은 못 알아봐. 못 알아봐. 아무리 귀한 거라도 못 알아보면은 밟고 찢고 깨물고, 너희가 꾼 영적인 꿈, 하나님의 비전이 아무리 귀해도 이것을 나눌 만한 사람과 나누지 아니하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멸시받는 일이 발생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았다면, 영적인 계시의 꿈을 받았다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과 나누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영적인 꿈을 꿨을 때 이 꿈이 진짜 그러한지 아닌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틀이 있어요. 말씀 틀이 있는데 말씀, 말씀의 구절을 통해서도 말씀하지만 말씀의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점검받지 않으면 내 꿈이, 아니 꿈을 꿨는데 글쎄 나보고 교주가 되라시네, 이런 꿈을 꿨단 말이야. 그러면 교주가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 아, 꿈을 꿨는데 너는 활력이 넘치니까 부인을 세 명까지 둬라, 이런 꿈을 꿨단 말이야. 이 영적인 꿈이라고 세 명까지 부인을 둬서는 안 되죠. 왜? 성경 말씀에 어긋나니까. 그래서 아무리 놀라운 꿈을 꿨다고 할지라도 이게 말씀에 맞는지 말씀을 통해 점검해 보라고 하는 거죠. 성경에서 말씀을 칼이라고 비유합니다. 칼. 어떤 요리사가 고기를 자르는데 부위별로 아주 얼마큼 잘 자르는지 부위별로 잘 잘라요. 그 칼, 예리한 칼이 부위를 잘 나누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마귀의 생각인지 네 생각인지 개꿈인지를 정확히 나누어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이 말씀이 이게 혼의 생각인지 육의 생각인지 영의 생각인지 마귀의 생각인지를 분별케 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놀라운 체험, 놀라운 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꿈을 꿨을 때 야, 신기한 꿈을 꿨다라고 끝내지 말고 그 꿈을 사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야, 꿈 나한테 팔아라 이럴 때가 있잖아요. 엄청 좋은 꿈 막 이렇게 팔아라. 성경에도 그런 꿈을 사고 파는 경우가 있는데, 예, 하나님의 꿈을 그냥 신기한 체험으로 끝나지 말고 하나님 저 꿈이 내 꿈 되기 원합니다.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획에 내가 동참하기로 결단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이제까지는 내 꿈을 가지고 살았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그러나 열매도 없고 만족도 없고 생명도 없는 그 꿈에 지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내 꿈으로 받아서, 이게 뭐예요? 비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내 것으로 받아서 비전을 취해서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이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괜히 보여준 게 아니에요. 야, 내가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 이런 멋진 계획이 있어. 너도 일, 일 가운데 동참하지 않겠냐? 라는 의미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좋기는 한데 아유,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능력이 안 되고 지혜가 없고 상황이 좋지 않고 이러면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안 돼요.
하나님의 비전이 나에게 비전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멘으로 믿고 나가는 거예요. 부족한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이 공급한다니까요. 내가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렇죠. 나는 감당 못하는데 아멘으로 받는 순간 하나님의 필요한 지혜와 권세와 능력을 덧입혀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놀라운 비전을 봤을 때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따지는 게 아니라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아멘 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다만, 다만 하나님의 비전을 내 비전으로 취할 때 피할 수 없는 게 뭐냐면 고난과 역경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피할 수가 없어. 삼십칠 장 십구 절 본문의 말씀 보면 서로 이르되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네가 꿈꿨다고? 비전 있다고? 한번 해봐. 이렇게도 네가 그런 비전 이룰 거야? 이렇게도 네가 그 꿈을 이룰 수 있어? 이러면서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동생이 비전을 꿨는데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해요. 남편이 비전을 꿨는데 아내가 이혼하자고 해요. 자식이 비전을 꿨는데 부모가 세상 물정 모른다고 해요. 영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런 반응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기를 사모하고 꿈꿀 때, 구할 때 이것이 나의 비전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깨닫고 소유하고 동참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아, 별것도 아닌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서 엄청난 일을 할 것을 마귀가 아니까 할 수 있는데 방해하는 거죠. 니까지 이게 뭘 하겠어. 주변을 부추겨서 방해하게 하는 거죠. 자기의 초라함을 보게 하는 거죠. 아니요. 자기의 무지무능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볼 때 이 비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이까지 고난, 염려, 문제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과 계획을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도 보여주시죠. 하나님은 그분의 뜻과 계획을 예수님에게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꿈을 꾸고 그것을 이 땅에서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어떤 꿈이 있었냐면 바로 제자를 세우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그런 꿈이 예수님에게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 제자들이 준비가 안 됐을 때는 교회에 대해서 일 절 말씀이 없었어요. 어느 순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엄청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순간 예수님이 이제 됐구나, 준비가 됐구나 이러면서 교회에 대한 비밀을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교회를 세울 건데 이 교회를 통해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임하게 할 것이고 지옥 가는 자들이 생명으로 구원받게 될 것이고 천국을 확장시키는 자로 교회를 세울 거라고 하는 비전을 말씀해 주시죠. 그러면서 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어찌할 수 없는, 감히 이 교회가 하는 일을 사탄이 방해할 수 없는, 교회가 하늘문을 열면 열리고 닫히면 열자가 없는 그 권세를 교회에게 주시겠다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기 원하고 우리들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꿈은 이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우리에게 어떤 비전을 주시냐면은 하나님이 세운 교회를 우리가 온전히 세워서 이 교회를 지속하는 꿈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생각하는, 예수님이 기뻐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성령 충만한 교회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것은 성령님이 다스린다라는 거죠. 어, 저 교회 성령 충만해. 그러면은 성령 하나님이 그 교회를 다스린다는 거죠. 아, 저 집사님 성령 충만해. 야, 저 집사님은 하나님의 음성 듣고 사는 집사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성도, 가정, 교회. 그것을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하나님을 다스리는 곳이 어디냐면 천국이에요. 하나님 내 마음 다스리면 내 마음이 천국 되는 것이고 우리 교회를 다스리면 이 교회가 천국이 되는 거예요. 천국이 되면 천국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하늘의 천국을 누리는 교회, 이 축복을 나눠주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라면 천국을 축복을 이곳에서 누려야 되고 질병은 치유되어야 되고 어, 갈등과 고민은 해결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 찬양이 넘쳐야 되고 이것을 누려야 되죠. 그렇게 하늘의 영으로 충만한 교회가 이제는 축복의 통로자가 돼서 많은 사람들 세워주고 살려주고 도와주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성령 충만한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을 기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가정과 내 자신 되기 위해서 먼저는 성령님을 초청해야 되고 성령이 이끄시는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예배 중에 성령님을 높여야 되고 성령은 특별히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역사하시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선포돼야 되고 교회가 그럴 때 비로소 성령 충만하다, 그 가정이 그의 인생이 성령 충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왜 같은 교회 다니는 집사님들끼리 누구는 차이가 있어요? 나는 성령님을 날마다 초청하고 있는가? 아침에 깨어나서 성령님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순간순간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초청하고 있는가?
깊은 기도 가운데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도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가? 난 예배 중에 성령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성령 하나님 기뻐하는 생명의 말씀을 내가 입으로 선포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볼 때 성령 충만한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는 또 다른 교회의 모습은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하는 교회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필연적으로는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지 못해요? 아직 성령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복음의 기쁨을 먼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먼저 이 복음의 기쁨을 경험하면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번에 라오스 일정 마지막 마치고 밤 비행기를 타기 전에 저녁 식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아 여기 비엔티엔 수도에 왔으니까 야시장이 있다는데 거기서 구경도 하시면서 저녁은 각자 먹고 광장에 아홉 시까지 모이세요. 이렇게 이제 마지막 자유시간을 줬어요. 근데 저도 뭐 비엔티엔 처음 갔으니까 뭐가 맛있는지 모르니까 아, 길거리에서 뭐 과일이나 사 먹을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목사님, 목사님 꼭 먹어야 할 게 있어요. 뭔데요? 도가니 칼국수. 그러는 거예요. 도가니 쌀국수. 그게 뭐예요? 했더니 자기가 전에 왔었는데 엄청 맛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저한테 주소를 그려주는 거예요. 일로 가시고 일로 가. 아, 그래가지고 도가니 칼국수 알겠어요. 가지고 이제 먹으러 가는데 이분이 나한테만 얘기한 게 아니야. 만나는 사람은 다 도가니 쌀국수, 도가니 쌀국수. 아니 갔더니 늦게 갔어요. 한 헤매가지고 갔는데 벌써 여러 팀들이 벌써 먹고 있는 거야. 도가니 쌀국수를. 가지고 딱 먹었어요. 다른 목사님들과 함께 딱 먹는 순간 앞에 계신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와 이렇게 맛있어. 다음에 이거 또 먹으러 와야 되겠네 이러시더라고. 어? 얼마나 맛있는지 기억하세요. 도가니 쌀국수. 도가니 쌀국수 야시장 근처에 있는데 아, 이, 볼 수 있어요. 가까우니까. 엄청 맛있어. 먹으니까 막 소개시켜 주는 거야. 맛있어. 내가 보니까 그 목사님이 그 도가니 쌀국수집 아들도 아니고 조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자기가 좋으니까 막 소개시켜 주는 거죠. 복음이 그래요. 왜 전도 안 합니까? 아, 전도의 기쁨이 없는데, 복음의 감격이 없는데, 예수님 만난 그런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전도해요? 근데 본인이 경험하면 복음이 얼마나 좋은지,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우리 교회가 얼마나 좋은지를 경험하면 시키지 않아도 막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어, 전에 통화, 통화하시는 집사님 옆에 있었는데 막 동생인가 봐. 막 통화에 막 이사 갈 거야 그랬더니 하는 말 대뜸, 야 야당동으로 이사 와. <laughs> 예, 야당동으로 이사 와. 왜? 여기 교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렇게.
교회가 좋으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직장 따라 학교 따라 뭐 경치 따라 집을 이사 가잖아요. 근데 이분은 우리 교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쪽으로 이사 와. 예, 교회 따라 이사 올 수도 있는 거죠. 왜? 내가 좋으면 강권하고 초청하고 나눠줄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복음을 경험해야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혼자는 하기 어려우니 복음을 증거하는 모임, 복음을 증거하는 조직에 함께한다면 더 많은 열매를 우리가 맺게 되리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은 이 교회가 한때만 부흥하고 마는 교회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다음 세대 다음 세대로 연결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죠. 그러려면 나만 예수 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손주들도 우리 이웃들도 주님을 믿어야 이 교회가 계속 지속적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그 영혼들이 불쌍하고 저 영혼들이 가엾고 내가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고 주님의 마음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거죠. 시골 옛날에 암탉이 닭을 키울 때 병아리를 이렇게 품을 때 보면은 거의 이십 일 동안 꼼짝 안 해요. 거의 안 먹고 거의 안 돌아다니고 그게 알을 키우는 거죠. 그리고 가끔 보면 막 발로 굴려. 뭐 하나 봤더니 알을 바꾸는 거야. 밖에 있던 알을 안쪽으로, 안에 있는 걸 밖으로 막 굴려서 골고루 열기가 사랑이 전달돼. 그게 이십 일 동안 해서 이제 병아리가 막 나오는 거죠. 사랑받고 자란 병아리들처럼 우리가 한 영혼을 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떤 때는 얘 때문에 상처도 받고 속상하기도 하고 밥도 굶지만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때 우리가 다음 세대 이웃들을 우리가 구원할 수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내 안에 그런 마음이 필요하죠. 새 가족이 왔는지 옆 사람이 처음 왔는지 관심이 없다면, 상처받고 눈, 눈물 흘리는 사람한테 관심이 없다면 아직 주님의 마음이 없는 것이고, 주님의 마음이 없으면 다음 세대를, 새로운 영혼들을 우리가 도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 이 땅에는 두 가지 꿈이 있어요. 내가 세운 꿈, 그것도 좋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내 것으로 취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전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더라. 하나님이 보여준 그 꿈에 동참하는 인생, 그런 사람이 비전의 사람인 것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고난도 있고 방해도 있고 역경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 고난이 그를 거룩하게 합니다. 그 고난이 그를 성장하게 합니다. 그 고난이 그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과정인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에게는 그분의 꿈이 있으셨는데 예수님의 꿈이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거였어요. 성령 충만한 교회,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 예, 대대손손 예, 세워지는 교회를 주님이 꿈꾸셨는데 우리 예수사랑마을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그 열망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고 하나님 그런 열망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 우리의 자녀들도 기뻐하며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